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BioSpectrum 생산기술 5팀에서 캘러스 배양 담당하고 있는 팀장 박은영이라고 합니다. 원래 제 꿈은 이제 육종가였어요. 텃밭이나 이런 거 부모님께서 가꾸시면 옆에서 같이 돕기도 하고 그런 거를 좋아하기도 했고, 식물에 워낙 관심이 좀 많았어요. 그래서 뭐 등하굣길 이럴 때도 주변에 가로수 많잖아요. 그러면 이제 가로수들하고 이제 좀 관심을 갖고 가로수가 이제 자라는 거를 좀 관심 있게 보고 그렇게 좀 관심이 많은 어린이였어요. 태어난 거는 서울에서 태어나고 부모님 따라서 이사를 좀 많이 했어요. 좀 사투리를 쓴다고 말을 좀 듣기는 하는데 수도권에서만 살았습니다. <laughs> 저는 꿈이 육종가가 꿈이었어가지고 그런 관련된 회사들을 좀 찾아다녔었어요. 근데 다 광탈해가지고 그러면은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이 지식 그리고 이 테크닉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좀 영역을 넓혀서 살펴보다가 화장품 쪽에서도 이런 일을 하는구나 싶어서 그럼 이쪽으로 일단 해봐도 되겠다 싶어서 어떻게 보면 우연히 접하게 됐어요. 사실 화장품 업계 자체에 대해서는 전에는 큰 관심이 없다가 우연히 들어오게 됐잖아요. 그래서 들어와서 일을 하다 보니까 뭐 이것도 재미가 있더라고요. 그때 당시에는 그래서 갈 수 있는 회사를 들어가서 일을 하다가 점점 이제 업계 쪽에 대해서 파악을 하게 되고 좀 더 큰 회사로 옮기고 싶은 욕심이 <laughs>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바이오스펙트럼이 원료 회사 쪽에서는 손가락에 꼽히는 회사니까 그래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. 좀 피부에 효능이 있는 성분을 가지고 있는 그런 식물들이 있잖아요. 좀 많이 알려진 것들이 있잖아요. 그러면 추출물을 만들게 되면 그걸 이제 재배를 하고 수확을 해서 추출을 하고, 추출하는 뭐 과정에서 손실도 많이 생기고, 저희는 식물체 뭐 이파리 하나만 있으면 거기서 식물 세포를 배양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식물 세포만 계속 분열 증식을 시켜서 그 식물이 가지고 있는 성분을 세포로부터 유도를 할 수 있거든요. 캘러스 세포에서 우리가 타겟으로 하는 그 원하는 성분을 생산해낼 수 있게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자유로운 분위기? 전 자유로운 분위기가 제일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, 제가 하고 싶은 연구들, 어떤 걸 개발하고 싶다 말씀을 드리면 딱히 거절을 하시거나 그런 적도 없고 지원을 아낌없이 해주시는 편이라서 그게 정말 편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저는 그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저 자신을 좀 힘들게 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, 회사 업무가 힘들다기보다는 저의 성향 때문인지도 몰라요. 좀 성격이 급해가지고 뭐 하나를 시작을 하면은 결과를 빨리 보고 싶어서 좀 조바심을 많이 내는 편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스로 자꾸만 안 받아도 되는 스트레스를 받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식물 세포는 자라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. 네, 그래서 빨리 이제 원료화를 해서 성과를 내고 싶은데 마음 같지 않으니까 그런 데서 오는 스트레스가 좀 있었습니다. 아마 근데 모든 대부분의 연구원들이 그렇듯이 저희도 한 번에 일이 되는 게 아니라 좀 시행착오를 많이 겪잖아요. 그러면 유달리 이게 잘 실험이 진행이 안 되는 그런 식물들이 있어요. <laughs> 그런 식물들은 정말 이런 방법 저런 방법 갖은 방법을 다 써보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마지막에 딱 반응을 보이는 딱 조건이, 그 조건이 딱 있어요. 그걸 찾았을 때 됐다! 그게 가장 뿌듯합니다. 요리하는 거 좋아해서 집에서 과자 아니면 쿠키 같은 거 만들어서 가족들하고 같이 먹기도 하고 가끔 회사에도 가지고 와요. 가지고 와서 같이 먹고 먹여요. <laughs> 그러기도 하고 책 보는 것도 좋아해서 이런저런 책으로 좀 관심을 좀 다른 데로 돌리고 리프레시를 하는 그런 식으로 스트레스 관리를 좀 하고 있습니다. 일반 추출물들은 다양한 성분들을 많이 가지고 있기는 해요. 그런데 이제 재배를 땅에서 하면은 아무래도 식물들을 훼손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. 예를 들어서 무슨 나무 추출물이다 하면 그 나무를 훼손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. 그런데 저희 이제 캘러스 배양 같은 경우에는 그 나무에 이파리만 하나만 따서 세포만 배양을 하면은 그 나무를 훼손하지 않고도 원하는 성분을 식물 세포에서 충분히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환경보호의 그런 개념도 있고요. 긴 재배 과정이 필요하지 않고 항시 1년 내내 24시간 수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굉장히 집약적이라고도 할 수 있죠.
뭐 배양 조건이나 환경 컨트롤에 따라서 같은 식물에서 여러 가지 성분들이 만들어질 수 있는데, 아직 어떤 조건을 하면 어떤 성분이 만들어진다 하는 그런 기술들이 아직 정리가 잘 안 돼 있어요. 그런 기술들을 차근차근히 다 개발을 해 나가고 목록화를 하고 리스트화를 해 나가고 그런 게 일단은 목표고, 이 캘러스나 아니면 식물 배양만으로 운영이 되는 그런 회사들이 또 있거든요. 아예 회사를 차리기도 하거든요. 저희 팀도 나중에는 그런 규모로까지 좀 발전이 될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목표가 있습니다.